두 분의 부목사님도 하나님의 귀히 쓰임받는 목자가 되시길 간구드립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중앙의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학교를 이끌어가는 가시는 부목사님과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에게 능력을 더하시며 사랑으로 아이들을 양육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영적 성장 있게 하시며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저들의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찬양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 중앙 찬양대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주님께 올리는 찬양이 주님께 영광이며 듣는 회중에게는 마음을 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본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이 한없는 은혜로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제 목사님께서 말씀을 대언하실 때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단비가 내려지기를 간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47장 1절로 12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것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짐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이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중앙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